안녕하세요. 강성식 건강먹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주입니다. 파주. 송 대표님, 여기 파주죠?
예.
어느 농장이죠, 여기가?
예. 아, 여기 이제 파주시 월롱면 사장님 라온 농장이죠?
네, 맞습니다.
예, 라온 농장이고 지금 현재 이제 우리가 2년생인데 사장님 작년에는 이제 카메라를 안 했는데 올해는 이제 카메라를 나선답니다.
뭐 낯을 덜 가리죠?
예, 이제 진정한 농부가 됐습니다, 이제.
<laughs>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진짜 사장님이 잘못된 점을 내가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면, 사장님 봐봐.
사장님 이제 힘드시겠네. 지인들이 보시면.
네.
여기서 여기까지는 무조건 경지정리된 땅이기 때문에 내가 언뜻 보기에는 딱 보기에는 80m 되겠는데요?
네, 85m.
예, 85m 되겠어요. 왜냐면 경지정리한 것들이 대부분이 한 90, 뭐 한 198m 그런데 내가 언뜻 보니까 80m 되겠어요. 약간 짧아요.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물어본 것도 아니잖아. 그죠?
네.
근데 80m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80m가 되면은 이게 물 빠짐이 이렇게 이거 까는 건 좋아, 사장님. 까는 건 좋은데 물이 지금 여기는 안 빠지잖아. 그러면 나중에 장마가 졌을 때를 생각하라 이거지. 왜냐면 오늘도 비 오고 내일도 비 오고 모레도 비 오면은 이게 이 물이 여기까지 올라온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사장님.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뿌리가 숨을 못 쉬어. 뿌리가 지금 여기까지는 와 있어요. 지금 한 80cm는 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이 부드럽더라도 여기는 지금 이 정도면은 물은 빠지잖아요. 그죠?
네.
예, 이 정도면 물이 빠지는데 이것도 제가 말하지만 물이 더 잘 빠지게 하려면 이만큼 잘라내야 돼. 여기하고 여기를 잘라내고 여기는 물이 내려가는 것도 좋지만 땅속에 그냥 스며들어라. 그거예요, 제가 원하는 거는.
이 덮개를 잘라서 땅을 노출시키라는 얘기죠?
예,
금방.
그렇죠. 하고 제초제를 하라 이거예요. 근데 사장님, 제초제는 우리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제초제 우리가 이제 뭐 달라고 안 하면은 뭐 이런 거 저런 걸 주는데 무조건 제초제는 최고 좋은 게 바스타입니다. 바스타.
어떤 면에서 좋아요?
예, 그게 독일에서 개발한 건데 그거는 독일에서는 친환경자재예요, 사장님.
예.
그러니까 걔는 쉽게 말하면은 이 잎새기가 이게 맞았어요. 이게 맞았으면 요거만 죽지 이거는 이상이 없단 말이에요. 예? 쉽게 말하면 선택된 것만 죽는단 말, 비선택이 아니라 예.
맞는 곳만.
예. 비선택이라는 건 다 죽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거 여기 사장님 이거는 죽이는 거는 이게 이름이 뭐지 나한테 깜빡했네요.
쇠뜨기, 쇠뜨기.
예. 이거는 싹술이라고 있어요. 싹술이.
싹쓰리.
예, 싹술이.
싹수리?
예. 술자 할 때 싹술이라고 있어요.
술 싹수리.
고약이 전문입니다. 요거는. 예? 그래서 이제 요거는 그런 거를 쳐서 없애면 되는데 얘는 계속 퍼져나가잖아요, 얘가. 그죠? 그리고 지금 제초제는 무조건 바스타.
바스타.
바스타를 쓰는 게 최고 피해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장님이 이런 데를 친다 하면 이거 풀이 어렸을 때 치라 이거요. 왜 큰 데 치냐 이거요, 사장님. 풀이 5cm, 10cm 됐을 때.
오늘 사장님 얼굴 안 잡아야 되겠다.
그러면
혼나기만.
바가지 이렇게 탁 되면은 다 죽잖아요. 요 정도면은 이게 800평 되면은 사장님이 2시간만 치면 다 치고 남어. 근데 사람들이 다 풀이 큰 상태에서, 어? 주말 농주면은 제가 이제 이해가 가는데 주말 농부가 아니신 분들은 바로바로 치면 이게 풀 치는 거 약 치는 거 힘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초제를 치시더라도 그 다음에 바로바로 쳐라.
제때 어렸을 때 하는 게 낫다.
예, 예. 어렸을 때 쳐라 이거예요. 그러면 사장님이 금방 치는데 이 풀이 큰 상태에서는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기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보니까 봤을 때 칼, 저 뭐요, 예초기를 친 것 같으네요. 그죠?
예, 고객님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렸을 때 쳤으면 상관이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보기에는 작년보다 나무는 많이 컸죠, 사장님.
예, 많이 컸어요.
예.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형제 뒀네요.
예.
오형제. 그러면 사장님이 오형제 뒀으니까 여기서 이제 잘못된 점 다 잘했는데 봐요. 양쪽 날개가 나왔어. 그러면 이건 찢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양쪽에서 이렇게 열매가 열리게 되면은. 그래서 하나는 무조건 날리셔야 돼요. 이렇게. 예. 요런 게 있어요. 가끔가다. 그 다음에 쌍나팔이 나오는 것도 있다고. 쌍나팔.
두 줄기.
쌍나팔은 뭐냐면 두 개가 크는 게 있어요. 나무가.
예, 예.
그것도 하나는 잘라줘야 되고.
예, 그거 하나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잎새가 탔는데 이게 왜 탔다고 생각해, 사장님? 새순이 약하게 나오네. 병충해 방제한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10일 됐어요, 10.
병충해 방제한 지 10일 됐어요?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제 약간의 미량원소 부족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잎새기가 가늘어서 탄 거거든요. 지금 탔어요. 이게 보면 여기 보세요. 탔죠?
예, 끝이죠.
근데 이제 초봄에 타는 건 이해가 가는데 지금 뭐 기온이 그렇게 많이 일찍 여기 추운 지역이라고 하면 밑에까지 몇 도 정도 내려가죠?
한 12, 3절?
12, 3도까지 내려가요? 춥긴 춥네요. 이게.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바람에 탄 건데, 바람에 타던 미량원소가 부족하던 그 문제가 생기는데, 잎새기가 두꺼우면 이렇게 안 탄단 말이에요. 잎새기가 새순이 연하게 나오면서 타니까, 나오니까 이게 탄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사장님 괜찮잖아. 여기는 봐봐. 그죠? 예. 여기는 괜찮죠?
네, 깨끗한
예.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새순이 올라왔어도, 응? 병충해 방제가 오래 했는가 모르지만은, 하고 이제 봐요 사장님, 지금 비 왔어도 이게 나무가 처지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요거 스티로폴로 해서 보온 덮개로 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무조건 해야 돼요 이거 지금.
네, 하나 더요.
예, 이거 안 하면 안 됩니다. 하고 사장님이 이거 위에 짚는 거는 원하는 때 집어.
네,
사장님이 딱 이 정도, 요 정도에 씹던 이제 삿갓을 씌워야 되니까 삿갓에 맞춰서 요 정도 정도에 씌우면 될 것 같아요.
네,
10cm 띄워서 길이가 맞으면은 요 정도에 접으면 될 것 같아요. 하고 여기도 또 있죠. 자세히 보세요. 여기도 지금 두 개가 나왔죠.
네, 두 개.
예? 여기도 두 개가 나왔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날려야 됩니다.
예.
이렇게. 그죠?
네.
그러면, 예.
그 점이 좀 궁금했어요.
하고 이거 지금 이거는 너무 낮아요. 60 안 돼, 사장님. 이거 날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날려야 돼요. 이렇게. 너무 낮아요. 이게.
맞습니다.
예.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 정도면 60 됩니다. 어차피 삿갓을 달아서 당기는 거니까.
네.
하고 이제 이거는 잡아야 되겠죠? 여기는 삿갓 씌우면 여기 씌우니까 이게 지금 컸잖아요. 이거 잡아야죠. 그러면 이거 잡을 때 사장님 여기 바짝 끊지 말고, 여기 보세요. 카메라 비춰보세요. 여기서 바짝 끊지 말고, 이렇게 바짝 끊지 말고 요 정도에 끊으세요.
마디에서 끊지 말고
아, 위로.
위로.
네.
예. 이렇게 끊는 게 무리도 안 가고 나무가 성장하는 데 낫습니다. 바짝 끊는 사람들이 있어요. 중간에 끊어도 상관없는데 이왕이면 위에 끊어도 됩니다.
마르겠죠. 예.
예. 하고 이제 사장님이 물어보고 싶은 말 있으면, 이거는 뭐 이거 안 큰 거죠?
바짝 예.
작년에. 예? 작년에 안 큰 거 아니에요? 2년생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 경우였으면 바짝 더 잘랐어야 돼. 이렇게 잘랐으면 여기서 착 치고 올라가요.
내년에 잘라야지.
왜냐면 얘가 뿌리에서 여기까지 밀어주려면 힘들잖아요. 이런 경우가 있으면 이제 우리 소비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작년에 나무가 이렇게 안 컸다. 그러면 밑에서 다시 심는다고 생각하고 바짝 자르세요. 그냥 이렇게.
여기 가지, 그러니까 가지가 한 요 정도 한 매디 남기고 다 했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이 가지가 안 나오고 열매순만 나와서 잘라온 거예요.
예. 열매순만 나왔죠? 그러니까 세력이 약해서 이제 그럴 수도 있는데 안 큰 나무. 근데 바짝 확 끊으면은 이게 열매순이 아니라 대본 이순이 나옵니다.
하고 지금 잎새기가 약간 연한 편이요, 사장님. 예, 색깔이 예, 연한 편이에요.
색깔이 그 진녹색이 아니고 연해요.
이제 사장님이 황산고토를 한 번 밀어놨다고 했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건 뭐 엽면 시비를 해도 돼요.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은 이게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 20g 한 마리에.
20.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내가 꽃게를 드리겠지만 꽃게도 20mm 같이 섞어서 하시면 날 겁니다. 지금 제가 꽃게 선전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꽃게를 우리 묘목에다가 사과 묘목, 대추 묘목, 다른 묘목에다 4번을 살포했어요. 농약 할 때마다. 농약할 때 섞어도 돼요. 그거는. 꽃게는. 그러면 나무가 지금 크는 게 달라요. 전체적으로. 하고 이제 요 상태도 사양제 아니에요. 그러면 사장님 딱 보면은 이 가지에서 두 개가 나오는 게 있어. 하나에서.
예.
그러면 얘는 무조건 안 돼. 사장님 이거 봐. 방향이 똑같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예, 예, 예.
그럼 밑에 걸 없애야겠죠? 밑에 걸 하나 딱 없애야 돼요. 이게 많이야 지금은 사장님이 한 5형제 정도 많이야. 지금 현재 하나 둘 셋 넷이죠.
네 개. 예.
예? 그런데 방향이 이제 이거는 사장님이 알아서 잡으시려면 잡어.
예.
그건 상관없어요. 하고 이제 이것도 지금 질를 때가 됐잖아요. 그죠? 항상 이거 손으로 질러도 돼요. 지금 상태는 이 정도로. 이것도 질러야 되잖아요. 이것도 맞춰서 손톱으로 해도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 어린 순이라.
이제 요 정도로, 요런 것도 잡아줘야
예.
큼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돼요.
예?
예, 두 개.
요 상황, 요렇게 나갈
거의.
아, 그거 잡아도 상관없어요.
때, 이것도
왜냐면 봐요. 이럴 때는 어떡하냐.
여기 같이 올라가니까, 예, 예.
사장님 같이 올라가자. 가깝죠? 이걸 질러야지.
이걸 잘라줘야 돼.
그죠? 이렇게 하면 거리가 완벽하니까. 하고 저기 아까 대 제초제를 맞았나 뭔 현상이 일어난 게 있었나 가보자고요. 이거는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
아, 그래?
예. 하고 여기도 봐봐 사장님. 여기도 지금 너무 가까이 막 요거하고 요거 헷갈리잖아요. 이거 아버지인데 옆에 아들이 이기려고 하잖아. 이거 날려요. 부담 없이.
내년에 자르려고 그랬는데.
부담 없이 날려요 이건. 예.
내년에 자르려고 했는데 올해 잘라버렸어.
예. 무조건 잘라버려야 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예.
앞에.
그러면 이게 언뜻 보기에는 봐요.
한번 잘 잡아 볼게요.
야, 이게 잎새기 한번 봐보세요.
아이고.
이게 지금 쉽게 말해서 사장님이 제초제를 맞았다고 하는데
예.
흔들지 말고요.
제초제를 내가 보기에는 맞은 것 같아요.
초점 잡게. 이쪽 잡아.
근데 빗자루병은 이게 다복하게 나온단 말이야. 몇 개가 나와. 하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잎새기가 하나가 나오는 게 아니라 5개 6개가 한꺼번에 나와버려요. 이게 예, 작고 이거는 사장님 말 그대로 제초제 피해.
이파리가 작고, 예, 예, 맞아.
근데 이제 사장님이 제초제 몇 시에 했어?
몇 시에?
보통.
저녁에 했죠.
그러니까 저녁에 있어요?
한
한 4, 5시, 5시죠?
4시쯤. 네.
그때는 이제 바람이 불 때 아니야, 한참. 제초제를 하게 되면은 사장님 아까 말대로 이제 뭐 이슬이 있으면 안 좋다가 아니라 제초제는 바람 안 불 때가 새벽 6시, 7시 사이. 예? 7시 전에는 바람이 별로 안 불어요. 하고 저녁에 하고 싶으면은 6시 반 이후로 7시 정도 되면 바람이 안 붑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제초제 같은 거 할 때는 그런 식으로 새벽에 하는 게 낫어요. 하고 이슬이 있으면 더 좋아요. 안 좋은 게 아니라. 이슬이 있으면은 풀이 더 잘 죽습니다. 왜냐하면 이슬에 물하고 약하고 섞여서 햇빛이 딱 나와버리면 딱 굳어버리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새벽에 하셔도 돼요. 새벽에. 제초제는 힘들으니까, 햇빛 나면 힘들으니까 새벽에 하세요. 새벽에. 하고 아까 얘기했지만 바스타. 예? 바스타는 풀 죽이는 약. 그 다음에 풀을 안 나게 하는 약이 있어요. 그러면 그건 슈퍼장군. 제가 아까 써드렸죠? 그 두 가지 하면은 그 다음에 전착제 섞고 그러 하시면 돼요. 이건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렇게 많이 맞을 수가 있나? 아니면 뿌리에 해가 갔단 얘기예요. 뿌리에 해가 가서 뿌리에서도 지금 영양분을 못 밀어주고 있다고. 그래서 그래요. 하고 이제 사장님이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큰 풀은 그냥 이렇게 치지 마시고, 예? 이렇게 치지 마시고 이게 다 제초제를 한다. 그러면 이런 데는 밟으면서 빻고, 예? 밟으면서 이렇게 빻고 하면서 약을 치란 말이에요. 이렇게 밟으면서 빻고 하면 바가지 딱 대면 딱 맞잖아요. 큰 풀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앞으로 치게 되면 이게 바가지가 이렇게 이 큰 풀을 하다 보면 이렇게 들게 되거든. 이만치 들게 되니까 문제가 되잖아요. 근데 아니면 톡 때리기도 하는데 그걸 모르니까 밟고 이렇게 한 손을 밟으면서 이렇게 하면 피해가 덜하죠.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그렇잖아요. 이것도.
밑에 제초제 친 거 같고,
예.
두 나무가 그랬어.
예. 그래서 내가 이거 왜 그러냐, 이게 유심히 봤더니 내가 제초제를 언제 쳤냐 이거 물어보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거기 때문에 이제 이거 뭐 살아나긴 살아나요. 모든 나무들이 죽으려고는 안 하거든. 예? 그러면 이런 거는 건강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이 잎새기가 지금 약간 연해요. 새로 나오는 것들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황산고토를 엽면 시비를 더 해라. 꽃게 하고.
요것도 순 집어줘야 되는 장순.
예, 이것도 순집해야죠. 사장님 집어보쇼.
너무 높아요?
여기 집는 게 낫잖아요. 예, 집어지죠? 손톱을 까봐. 예, 됐잖아요. 이거 가이드 필요 없어요. 지금 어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두 개짜리 나왔잖아. 그죠?
양쪽으로 맞섰네.
예. 요것도 하나 날려야죠, 이제. 사장님, 여기가 최고 뵀죠? 여기가? 여기는 있고, 그러니까 이거 날려야죠. 이런 식으로. 하고, 지금 이제 구독자 여러분한테 말씀드릴게요. 지금 뭐 이제 저긴데, 지금 여기 상태에서는 노지도 있고, 이제 하우스도 있는데, 지금은 꽃이 많이 폈다.
예. 예.
꽃이. 지금 여기는 꽃이 별로 안 폈어, 사장님. 일로 와보셔. 밑에만 있잖아요.
꽃이 없어. 예.
지금은 이제 인산칼슘을 밀어넣어야 돼.
인상하시.
인산칼슘. 꽃이 없으니까. 근데 꽃이 많이 폈어. 이제 하우스 같은데, 그런 데는 인산가리.
예.
인산가리를 관주를 하게 되면은 세력이 죽으면서 꽃눈이 확 와요. 그러니까 요번에는 어쨌든 사장님이 여기가 지대가 뭐 이제 약간 추운 지역이기 때문에 약간 늦게 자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자라서 꽃눈이 많이 온 데는 무조건 인산가리. 그 다음에 지금 상태에서 사장님은 칼슘을 줘야 돼. 인산칼슘을. 우리가 칼슘은 왜 관주를 해야 되냐? 뭐 이제 엽면시비도 할 수가 있어요. 칼슘은 이게 흡수력이 떨어집니다. 흡수력이. 우리가 쳐도 엽면시비를 해도. 그래서 뿌리를 튼튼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예를 들어서 사장님, 이게 이제 대추 뿌리예요. 이게 대추 뿌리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는데 칼슘은 무슨 역할을 하냐? 이렇게 요 끝에 부분을 튼튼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튼튼하게 만들어야 이 가지가 또 뻗을 거 아닙니까? 이게 약하면 맨 끝에 힘이 약하면은 이게 못 뻗어나간단 말이에요. 칼슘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칼슘이. 그리고 이제 이 영양분이 올라가면서 이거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그죠? 잎새기도 여기 흡수가 되면 이거 두껍게 해주고 단단하게 해주고. 그래서 이제 엽면 시비를 하는 것도 좋지만, 바로 엽면 시비를 하면 좋지만 엽면 시비 흡수력이 떨어진다 이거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고 황산고토로 인해서 왜 잎새기를 자꾸 두껍게 하냐, 칼슘하고 두꺼워야 이제 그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낮에 우리가 광합성을 받아서 영양분을 저장을 했어요. 예? 저장을 했는데 잎새기가 얇으면 이게 밤에 호흡작용을 합니다. 얘도 이제 숨을 쉬어서 잠자는 시간이니까 그 호흡작용을 하면서 잎새기가 얇으면 영양분 저장했던 게 날라가. 그래서 잎새기가 두꺼워야 된다. 그 원인이에요.
그러니까 올해는 사장님 신경 써서 농사를 좀 열매를 많이 수확해서 재미 좀 보세요. 재미 좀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올해는 대번에 날 것 같아요. 이제 작년보다.
네.
첫째가 지금 할 게 이거 매달려야 돼 사장님.
네.
이거. 왜냐면 앞으로 장마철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장마가 얼마나 올라간가 몰라도 그동안 5월달에는 비가 안 왔는데 장마가 자꾸 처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요거도 묶어주시고 이제 뭐 삿갓은 둘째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게 최고 급한 게 인산칼슘.
묶어줘야지.
그 다음에 엽면 시비 하고 싶으면 인산칼슘 할 때 황산고토를 밀어, 엽면 시비 하기 싫으면은 제가 그랬죠. 칼슘하고 황산 마그네슘하고는 희석이 안 되니까 따로따로 녹여서 이제 물은 섞이니까 물은 섞여서 줘라 이거요. 하고 사장님도 이제 꽃게 같이 한번 밀어 넣어 보세요. 밀어 넣어 보시면은 대번에 달라질 겁니다. 제가 이제 써보고 권장을 하는 거니까 제가 안 쓴다 하면 강매라도 할 거니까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예, 예. 하고 이제 제가 농약하라는 거 다 알려드렸죠?
네.
농약은. 예. 하고 이제 꽃이 많이 폈다. 꽃이 많이 폈을 때는 지금 우리가 이제 농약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농약을 하게 되면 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쉽게 말하면 총채가 심해요. 우리 고추에 총채 있듯이. 그래서 총채벌레하고 나방약하고 합성되는 게 엑설트입니다. 엑설트. 하고 이제 살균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뭐 포리옥신을 써도 되고, 포리옥신, 그 다음에 로브랄 써도 되고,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하고 이제 금모리도 있고, 금은 할 때 금, 그 다음에 뭐 할 때 뭐, 금모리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하우스 같은 경우는 지금 2년생이면은 꽃이 많이 폈을 거예요. 하고 1년생인 경우 하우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6월 20일이 되던 6월 30일이 되던 그때 순잡게 해도 됩니다. 1년생 같은 경우는. 2년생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훨씬 더 잘 컸어요. 그렇기 때문에 총채벌레하고 이제 그게 생길 수가 있어요, 하우스는. 근데 이제 노지는 그래도 덜 생겨, 사장님. 그래도 이제 꽃이 만발했을 때는 무조건 이제 총채벌레하고 나방약하고 같이 합성된 거, 엑설트도 있고 뭐 다른 거 뭐 세큐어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그걸 생각해서 하시라는 얘기지. 그래서 이제 지금은 무조건 인산칼슘하고 황산고토를 밀어놓고, 예? 인산칼슘. 그 다음에 두 번째 5일이나 6일 무조건 이게 비료를 주면은 소화되는 기간이 5일에서 6일 걸려요. 5일 정도는 걸립니다. 그래서 5일 정도 있다가 무조건 인산가리를 밀어넣어요. 그러면 꽃눈이 확 올 겁니다. 꽃눈이 오면은 무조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총채벌레하고, 예?
네.
나방약하고 치야겠죠?
네.
그 다음에 뭐 인산가리 섞어도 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할 때 엽면 시비를 하시라.
여기는 파주고 2년생이죠, 얘가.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작년에는 사장님이 저희들이 왔을 때 관수시설을 했어.
네. 예. 예, 좀 늦었어요.
예. 그러는 바람에 나무가 좀 적었어요. 그래도 이제 생각외로 사장님이 기초공사를 그나마 했으니까, 여기 우분 얼마나 벗죠? 우분?
30톤이요.
그러니까 <laughs> 우분을 30톤을 벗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컸지, 우분도 안 놓고 거름도 안 하고 했으면 이거보다도 못 컸어요. 그냥 가만히 있을 겁니다.
여기가 800평인가요?
예.
1300평.
1300평인데 지금 심은 게 한 300 몇 그루 심었죠, 여기.
예.
350.
예, 350그루.
면적은 1300평인데,
한 900평 이상 식재돼 있죠, 지금.
식재는 한 300포기 정도 심고, 여기는 좀 널널하게 심었어요.
예, 예.
2m는 될 것 같아, 주간 간격이.
지금 2m 넘어요. 넘죠?
네, 2m 30.
그러니까 2m 30으로 심었어, 사장님.
그리고 여기 헛골은요.
예.
3m 80.
예.
그럼 넓게 심으면, 예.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베테랑이 되면은 여기다 하나 더 꽂아두자. 나중에.
아, 사이에, 예.
베테랑이 되면은.
지금은 이거 해보시고,
하고 싶으면 해도 돼요. 땅을 더 늘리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 간단하게 가자 이거요. 그 다음에 조금 투자하면 되잖아. 비가림을 살짝 투자하면 된다는 얘기지. 예. 많이 여기다 심을 것 같으면 비가림을 하자 이거. 안 심으면 그냥 가고.
예.
대추는 비가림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
예. 비가림 해야 될 거죠. 비가림을 하게 되면은 여기다 한 그루 더 심자 이거 얘기잖아요.
공간은 되니까.
예, 예. 비가림을 하니까 투자 비용에서 더 나오게 되니까 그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라온 대표님,
예.
네.
뭐 궁금한 거 작년에도 별로 안 물어봤어요. 제가 그건 기억해요. 없으면 후딱 지나갑니다.
대표님이 이야기 다 해주셔갖고.
예.
아까 보니까 노트 2페이지 적어주시는 것 같던데, 농약부터 해서.
네. 네.
하고 이제 이거 얘기 안 했네. 이게 80m 가운데 따라하는 얘기 안 했죠, 내가.
예, 제가 멀리서 잡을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이게 우리가 기초공사를 할 때 저 좌측에서 우측까지 100m가 넘으면은 가운데를 이렇게 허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예, 길이가
골을.
가운데 한번 끊어줘서 물 빠짐을 좋게 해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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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빠짐을 양쪽으로 네 군데로 빠지게. 지금은 사장님이 저 위에서 여 밑에까지 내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그죠.
그러니까 물 빠짐이 제대로 안 되죠. 여기 거는 여기서 이렇게 딱 빠지게 하고 저 위에 거는 밑에 거는 밑으로 빠지게 하면 아마 좋을 겁니다.
예.
일단은 모든 과수가 배수란 말이에요. 배수.
예, 예.
배수가 우리가 이제 장마철에는 비가 하루 이틀 오는 게 아니잖아요.
예.
계속 오다 보니까 그때는 배수 문제가 생기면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면 열매가 열렸어도 떨군단 말이에요. 배수가 안 되면은.
예, 예.
예. 왜 떨구냐? 내가 배낭을 100kg를 맸어요.
예.
100kg를 맸는데 내가 힘들어. 그러니까 배수가 안 되면은 이 뿌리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응? 더 이상 내가 물을 먹으면 내 나무가 죽으니까, 내가 자신이 죽으니까 이게 뿌리가 안 움직여요.
예.
안 움직이다 보니까 이 여기 있는 아들들한테 영양분을 못 밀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힘들으니까 열매가 열린 걸 떨군다 이거죠.
그래서 배수가 중요한 거고, 우리가 두둑을 만드는 이유도 첫 번째가 장마철 때문에 그래요. 비가 많이 안 온다 하면 두둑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그런데 이제 장마철에 비가 우리나라는 계속 오게 되면 뭐 한 달이고 뭐 이게 20일 후 계속 오니까 그때를 위해서 우리가 두둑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제 사장님이 두둑은 잘 만들었어요. 만들고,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거는 허리를 끊을 수 있으면 한번 끊자. 예, 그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 파주인데요. 노지고 2년생이고 송 대표님께서 전반적으로 보니까 칭찬보다는 조금 보완점을 많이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본의 아니게 대표님한테 막 <laughs> 이렇게 요구사항만 많이 한, 농사 잘 되라고 한 거니까 양해 바라고요.
그럼요. 올해는 이제 농군이 될 겁니다.
예.
진정한 농군이.
다음에 올 때 혹시 못 올지도 모르겠지만 올 때는 더 좋은 결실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출연이죠.
네, 감사합니다.
예, 송 대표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강성식 건강먹거리였습니다.